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김영갑 교수님의 지식 기반 식당 경영, 성공으로 가는 관심의 힘 강연입니다. 정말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런 고민 외식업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오늘 바로 그 해답의 실마리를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열심히 하는 걸 넘어서 이 성공하는 식당들의 핵심 동력, 지식에 기반한 관심, 이게 뭔지 한번 제대로 탐구해 보겠습니다. 당신을 위한 맞춤형 지식 분석 이제 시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사실 그냥 관심을 갖는다 이게 아니고요. 그 관심이 어떤 성격이냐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오래된 경험에서 오는 감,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그렇죠. 감이 중요하긴 하죠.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이 자료는요, 그 감을 넘어서는 지식과 데이터를 활용한 관심, 그게 어떻게 실제 성과로 이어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감에만 의존하면 놓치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아, 그럼 그 진짜 관심이라는 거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교수님 말씀 들어보면 그냥 매장 한번 쓱 둘러보는 거랑은 완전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손님이 갑자기 줄었어요. 그러면 보통 아휴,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래 이러고 넘어가기 쉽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질문을 던져야 해요. 왜 유독 우리 가게만 20대, 30대 직장인 손님이 줄었지? 혹시 저기 새로 생긴 경쟁 식당 있잖아요. 거기 특정 메뉴 때문인가? 아니면 최근에 메뉴 바꾼 거, 그거 온라인 반응이 별로였나? 혹시 리뷰가 좀 안 좋은 게 쌓였나?
아, 그렇게 구체적으로요? 네. 이렇게 파고드는 거 이게 그냥 보는 게 아니라 해석하려는 노력인 거죠. 그게 지식 기반 관심의 시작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막연하게 보면 대응도 막연해져요. 질문이 명확해야 해결책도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죠.
이야, 정말 와닿네요. 그 감이라는 게 물론 무시할 순 없지만 시대가 변하고 손님들 취향도 계속 바뀌니까요. 그 감이 좀 무뎌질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메뉴 같은 것도 뭐가 잘 안 나가면 아, 이거 요즘 사람들 입맛에 안 맞나 보다 하고 그냥 빼버리는 경우도 많고요.
네, 흔하죠. 근데 지식 기반의 관심을 가진 사장님은 거기서 안 멈춥니다. 혹시 가격에 비해 양이 좀 적었나? 이거 사진 찍어서 SNS 올릴 만큼 좀 비주얼이 약했나? 아니면 주변 다른 가게에서 비슷한 물 더 싸게 팔고 있나? 혹시 특정 시간대에만 유독 안 팔리는 건 아닐까? 이런 식으로요.
데이터를 찾아보는 거군요.
그렇죠. 고객 리뷰 키워드, 시간대별 판매량, 메뉴별 원가, 경쟁점 가격 이런 걸 공부해야 하는 이유예요. 그래야 겉으로 보이는 현상 말고 진짜 원인을 알 수 있거든요. 감은 뭐가 문제인지 어렴풋이 알려줄 수는 있어도 왜 문제고 어떻게 풀어야 할지는 데이터 분석이 훨씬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듣고 보니까 성공하는 사장님들이 괜히 디테일에 강하다고 하는 게 아니네요.
그냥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꼭 분석하고 개선으로 이어지는군요.
맞습니다. 매일 시간대별 매출, 메뉴 판매량 체크하고 뭐 일주일에 한 번은 리뷰 키워드 모아보고 경쟁 식당 뭐 하나 계속 보고 이렇게 데이터랑 현장을 계속 연결해서 공부하는 관심, 이게 쌓이면 운영 방식 자체가 달라져요.
네네.
그냥 문제 터지면 막는 게 아니라 예측하고 좀 주도하는 전략으로 바뀌는 거죠. 이게 두 번째 핵심인데요. 단순히 정보만 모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매출, 고객 피드백, 경쟁 상황 이런 것들을 다 연결해서 의미 있는 패턴을 읽어내는 능력. 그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근데 사실 이게 말이 쉽지 이런 관심을 꾸준히 유지하는 거, 특히 혼자 다 하시는 사장님들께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매일 신경 쓸 게 너무 많잖아요.
아, 정말 좋은 지적이세요. 네, 그래서 김영갑 교수님도 이걸 그냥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십니다. 루틴을 만드는 거죠.
루틴이요?
네. 예를 들면 매일 마감하고 딱 10분만 매출이랑 객단가 추이 확인하기. 일주일에 한 30분 정도는 리뷰 사이트나 SNS 반응 쭉 훑어보기. 한 달에 한 번은 반나절 정도 시간 내서 경쟁점 가보고 메뉴 원가도 점검하고. 분기에 한 번은 지난 분기 데이터 보면서 전략 다시 짜보고. 이런 식으로요.
아, 그렇게 정해놓으면 좀 꾸준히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걸 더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바로 AI 도구를 활용하는 겁니다. 챗GPT 같은 거요.
AI요? 식당 운영에 그걸 어떻게 써요? 좀 구체적으로?
아, 예를 들면요. 온라인 리뷰가 막 수백 개씩 쌓이면 사람이 일일이 다 읽기 힘들잖아요.
그쵸. 시간도 없고.
네. 그럴 때 챗GPT 같은 데다가 리뷰 텍스트 쫙 넣고 여기서 고객들이 제일 만족하는 거랑 불만족하는 거 딱 세 가지씩만 요약해줘. 이렇게 시킬 수 있어요. 아니면 저기 경쟁 식당 A 있잖아. 거기 최근 온라인 프로모션이랑 고객 반응 좀 분석해줘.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아, 진짜?
네. 이런 도구를 쓰면 데이터 모으고 분석하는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죠. 그럼 사장님은 그 결과를 보고 결정하는 데 더 집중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세 번째 통찰이 나옵니다. 관심을 시스템, 즉 루틴으로 만들고 이런 도구를 활용하면 경영이 더 이상 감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성과 기반으로 바뀐다는 거죠. 당신의 상황에서는 이런 루틴과 도구를 어떻게 접목할 수 있을지 그걸 고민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 쭉 이야기 나눈 걸 정리해보면요. 결국 식당 성공이라는 게 단순히 음식 맛이나 뭐 서비스 뭐 이런 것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네요.
네, 그렇죠.
누가 더 날카롭게 상황을 보고 또 데이터를 가지고 더 정확하게 해석하고 그 해석을 바탕으로 얼마나 더 빨리 개선하느냐. 결국 이 싸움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시작은 관심인데 그냥 막연한 관심이 아니라 배우고 분석하고 적용하는 지식 경영자로서의 태도, 거기서 나오는 관심이라는 거죠. 현상 너머를 읽는 능력이 중요해진 거네요.
네, 맞습니다. 현상 이면에 숨겨진 의미, 그 맥락을 읽어내는 해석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어요.
김영갑 교수님 말씀처럼 당신의 그 관심을 좀 체계적인 루틴으로 만드시고요. 필요하다면 AI 같은 기술 도움도 받아서 데이터 기반 경영을 한번 시작해 보세요.
네, 관심이 습관이 되고 시스템이 되는 순간 아마 경영의 결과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명확하게 돌아올 겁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김영갑 교수님 이야기 외에도요. 지금 당신이 몸담고 계신 분야나 혹은 개인적인 관심사에서 이런 지식 기반의 관심을 한번 적용해 본다면 혹시 어떤 예상치 못한 새로운 기회나 통찰을 발견할 수 있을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